여기에 m개. 그래서 우리는 이 표현을 A1을 3이라고 하고 A에 m 더하기 2라고 했죠. 이게 m 더하기 2개 항이 78이라고 했다. 이 78은 그러면 첫 항 플러스 요것보다 하나 줄여서 d. 그럼 m 플러스 1에 d 이렇게 되거든. 첫 항은 얼마고? 여기 3이고. 그럼 이제 넘기면 m 플러스 1에 곱하기 d를 한 것이 75가 나오거든. 그러면 이거 두 개 곱해서 지금 75야. 근데 이쪽이 반드시 자연수야. 공차는 자연수나 뭐 이런 걸 필요가 없어. 분수여도 되는데 이 m 더하기 1은 개수기 때문에 무조건 자연수거든. 그러면 75의 약수. 이게 크게 만들고 싶어. 그러면 이거 75, 1도 있어 물론. 그 다음 큰 약수가 얼마죠? 75 약수 중에 그 다음 큰 게 이게 25지? 25, 3 뭐 이런 식으로. 그 다음은 5인가? 5 곱하기 10, 아 15인가? 15 있구나. 15 곱하기 5 뭐 이런 것도 있고 쭉쭉쭉 있는데 이 문제에서 원하는 건 m이 제일 클 때잖아요. 그럼 얼핏 보면 74인가 싶은데 공차가 1은 아니래. 문제에서 공차가 1은 아니래. 이게 1인 거 아닌데. 그러니까 여기가 답인 거죠. 그래서 m은 얼마? 24가 답이지. 공차는 3이어야 되고.